안녕하세요. 엠하이브 ChrisP입니다. 어, 이번에 새롭게 또 하나의 시리즈를 진행하려고 하고요. 이번에 시작할 시리즈는 디지털 알람시계 프로그래밍 챌린지입니다. 현재 엠하이브의 동영상 강의가 STM32F4 속성으로 따라하기 강좌랑 바닥부터 시작하는 드론 개발의 모든 것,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STM 따라하기 강좌는 CubeMX라는 어, 초기화 코드 자동 생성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STM에 자주 사용되는 peripheral들을 초기화하고 간단하게 실습도 해보는 튜토리얼식 강의였고, 드론 프로그래밍 강의는 STM의 응용 강의로서 앞에 튜토리얼 강의에서 배웠던 peripheral들을 이용을 해서 센서 인터페이스나 뭐 외부 장치랑 통신을 하고 수신받은 데이터를 decoding, parsing 같은 걸 하고 피아이디 제어를 통해서 모터를 제어하는 이런 각각의 기능들을 하나씩 구현하고 통합하면서 드론을 완성하는 프로젝트식 강의였습니다. 이 드론 강의를 제작한 의도는 STM tutorial 강의를 들으신 분들이 이 앞에서 배운 것들을 응용을 해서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embedded 분야의 시야를 좀 넓혀드리는 거였는데, 이 드론 강의를 들으려면 드론 부품들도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고 또 강의 분량도 많은 편이어서 가볍게 시작하기는 좀 어려운 주제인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뭐 한두 달 정도 만에 이 강의를 끝내고 또 드론을 완성해서 날리는 분도 계시긴 한데, 어쨌든 바로 이어서 하기에는 약간의 장벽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STM tutorial 강의를 듣고 나서 이때 사용했던 실습 보드를 그대로 사용하면서 또 바로 이어서 할 수 있는 작은 규모의 프로젝트가 하나 있으면 수강생분들한테 도움이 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본 디지털 알람시계 코딩 챌린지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강의는 아니고요. 실습 과제처럼 진행되는 시리즈고, 제가 데모 영상과 설명을 통해서 실습 목표를 던져주면 여러분들이 그걸 똑같이 구현하는 방식이에요. 이 챌린지의 목적은 여러분들이 직접 기획, 설계, 구현까지 할 수 있도록 목표를 제시해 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스 코드가 제공되지도 않고 코드를 같이 작성하지도 않습니다. 앞에 두 강의에서는 소스 코드를 같이 작성도 하고 또 코드가 제공도 됐었는데, 이 챌린지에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다 구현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이 시계가 동작하는 데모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이 디지털 시계는 시계 모드, 알람 모드, 타이머 모드, 스탑워치 모드 등 여러 가지 모드가 같이 동작하고, 또 현재 모드가 어떤 모드냐에 따라서 똑같은 버튼을 누르더라도 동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챌린지에서는 각각의 기능들을 하나씩 구현해 가면서 최종적으로 디지털 알람 시계라는 결과물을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저번 데모에서는 이 엠피쓰리 재생 기능이 없었는데 그 기능까지 추가한 데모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출력 장치는 캐릭터 엘시디, 세븐 세그먼트, 부저, 엘이디, 그리고 스피커가 사용이 되고요. 입력 장치는 이 네 개의 버튼만 사용됩니다. 나중에 어쩌면 이 가변 저항도 사용할 수 있긴 한데 현재는 계획은 없습니다. 먼저 리셋을 한번 할게요.
시계가 처음 시작되면 이렇게 시계 모드로 시작이 되고요. 버튼 일을 누르면 모드가 바뀝니다. 알람 모드, 스탑워치 모드, 타이머 모드, 엠피쓰리 재생 모드, 다시 시계 모드로 돌아왔죠. 이렇게 여러 모드가 반복적으로 선택이 되고요. 시계 모드에서는 현재 날짜와 시간이 표시가 되고 있고, 이때 버튼 일을 짧게 누르는 게 아니고 길게 누르면 이렇게 시간 설정 모드로 들어가요. 이 설정 모드에서는 버튼 일을 누르면 모드가 바뀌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설정할 항목이 바뀌죠. 이때 뭐가 선택됐는지 알 수 있도록 어, 선택된 항목이 깜빡거리고 있고요. 여기서 버튼 이나 삼을 눌러서 값을 증가 또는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짧게 눌렀더니 하나씩 증가하고, 이때 버튼을 길게 누르면 값이 연속적으로 증가하죠. 또 버튼 삼을 길게 누르면 연속적으로 감소합니다. 그리고 다시 버튼 일을 길게 누르면 이때 설정이 완료되고 다시 시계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똑같은 버튼 이벤트라고 해도 동작한 게 완전히 다르고, 또 짧게 누르냐 길게 누르냐에 따라서도 동작하는 게 다르죠. 그리고 여러 모드가 동시에 같이 동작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이 스탑워치를 구동을 시키고 다른 모드에 들어가서 또 다른 기능을 동작을 시켜도 스탑워치는 멈추지 않고 백그라운드로 계속 동작합니다. 시계도 당연히 잘 동작하고 있고, 다시 스탑워치로 돌아왔는데 잘 동작하고 있죠. 그리고 엠피쓰리 재생하는 걸 보여드리면 이제 엠피쓰리 모드가 선택이 됐고, 여기서 버튼 이를 누르면 노래가 재생 또는 일시정지됩니다. 네, 재생되기 시작했고 다시 누르면 일시정지됐죠. 그리고 버튼 삼과 사를 이용해서 선택, 어, 그 재생할 곡을 바꿀 수 있는데 아직 버튼 삼은 구현이 안 됐고 버튼 사를 누르면 이렇게 다음 곡이 재생이 되죠. 그리고 재생 중에도 역시 시계를 포함한 아까 동작시켰던 스탑워치 모든 기능들이 다 잘 동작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엠피쓰리를 잠시 끄고 마지막으로 알람 기능을 좀 보여드리면, 알람 모드에서 버튼 일을 길게 누르면 또 알람 설정 모드로 들어가고, 알람은 다섯 개가 있는데 하나만 우선 해볼게요. 알람 일 번을 켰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이 세 시 삼십삼 분으로 지금 어, 동작하고 있는데 제가 알람을 세 시 삼십사 분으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아, 했고 이제 버튼 일을 또 길게 누르면 이 알람이 저장이 되고 다시 알람 모드로 들어갔죠.
자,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세 시 삼십삼 분 사십 초, 사십이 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제가 알람을 세 시 삼십사 분으로 설정했으니까 어, 사십, 어, 삼십사 분이 됐을 때 알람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람 시간이 됐더니 부저와 또 엘이디가 이렇게 점멸하고 있고 엠피쓰리가 같이 재생되고 있죠. 이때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람이 꺼져요. 네, 이렇게 해서 엠피쓰리 재생 기능을 포함한 동작 데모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여러 모드들이 서로의 간섭 없이 실시간으로 잘 동작하고 있어요. 본 챌린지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먼저 매 구현할 목표 과제가 영상으로 올라올 거고, 그 영상 안에서는 동작 데모 그리고 설명이 들어있습니다. 또 설명은 그림, 텍스트, 그리고 제 음성 설명이 주어질 거고, 어떤 어떤 식으로 구현하라는 가이드가 같이 주어집니다. 또 어, delay 함수는 쓰면 안 됩니다. 혹은 인터럽트는 사용 금지입니다. 같은 제한 조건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뭐 여기선 반드시 타이머 인터럽트를 사용해야 됩니다. 같은 필수 사항이 같이 제시될 겁니다. 본 챌린지를 참여하신 분들은 제 설명을 들으시고 데모 영상이랑 똑같이 동작하도록 구현하시면 됩니다. 진행 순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먼저 몸풀기 문제로 간단하게 버튼 입력, 유아트 통신, 엘이디 출력 같은 걸 다뤄보고, 그 후에 가장 쉬운 모드인 스탑워치부터 구현합니다. 여기서는 세븐 세그먼트랑 캐릭터 엘시디의 시간도 출력을 해볼 거고요. 간단한 버튼 입력으로 스탑워치를 조작도 해볼 겁니다. 그 다음 버튼 입력 이벤트를 다양화하는데, 아까 데모에서 보셨듯이 짧게 누르기, 중간 길이 누르기, 길게 누르기 같은 거를 구분을 할 거고, 또 버튼을 누를 때마다 부저가 울렸죠. 그것도 여기서 구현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 앞에서는 기본적인 입출력을 먼저 구현해 놓는 거라 보시면 되고, 이게 다 끝나면 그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시계 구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여러 가지 모드들을 순차적으로 구현을 하게 되는데, 이 중에 첫 번째 이 시계 모드를 구현할 때 다른 모드를 확장할 걸 고려해서 구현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 첫 시작이 잘못되면 모드 확장할 때 엄청 고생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시계 로직 구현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엠피쓰리 플레이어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 이게 정말 어렵습니다. 음성 재생할 때 브이에스 일공공삼이라는 음성 코덱 칩을 사용할 거고, 노래 파일은 에스디카드에 어 이제 다른 장치에 저장이 되어 있죠. 근데 우리 보드는 램이 없기 때문에 노래 파일을 한꺼번에 다 읽어서 코덱으로 보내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실시간으로 조금씩 파일의 일부분씩 읽어서 또 코덱으로 보내주고, 이거를 반복해야 되는데 이때 고려해야 될 게 많아서 구현이 좀 어려울 겁니다. 저는 이거 전체 다 구현하는데 저녁에 퇴근하고 한 세네 시간씩 구현했더니 두 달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그만큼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과제 수가 여기는 열네 개라고 돼 있는데 이 안에서 세부적으로 또 막 나눠질 수도 있어서 영상은 총 스무 개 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디지털 시계가 워낙 익숙해서 쉬워 보이지만 사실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버튼 하나 누르는 것도 짧게, 중간, 길게 누르기 이런 걸 구분해서 처리해 줘야 되고, 엠피쓰리 재생할 때는 더블 버퍼링이란 걸 쓸 거고, 또 시계의 여러 가지 모드들이 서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같이 동작하도록 프로그래밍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구현을 하려면 우선 기초적인 이런 큰 틀을 잘 잡아서 이 위에 모드들을 하나씩 이렇게 추가를 하고, 어떤 모드냐에 따라서 버튼 입력을 다르게 처리하는 등의 프로그래밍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모드 확장을 잘 고려하면서 아키텍처를 디자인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기능을 추가를 하면 뭐 이전에 동작했던 기능들이 이상하게 동작할 수 있고요. 최악의 경우엔 아예 처음부터 다시 프로그래밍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능 정의를 잘 해놔야 되는데, 이때 플로우 차트나 state machine 같이 그림으로 정리하는 게 좀 큰 도움이 됩니다. 뭐 이런 스택 다이어그램 같은 것도 좋고요. 그리고 또 표를 이용해서 부연 설명을 같이 정리를 해 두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직접 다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이 챌린지를 기획을 하게 된 거고, 이 챌린지를 다 완료하시면 시야도 많이 넓어질 거고 실력도 엄청 늘 거예요. 각각의 목표 과제는 공개되고 이 주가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따라서 참가자들은 이 주 안에 목표 과제를 구현을 하셔야 되고요. 본인이 구현한 동작 영상, 소스코드, 그리고 동작 설명을 개인 블로그나 엠하이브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멘토단이 그걸 확인을 해보고 패스, non-pass 결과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만약에 하다가 중간에 막혔다면 그때까지 구현한 동작 영상, 소스코드, 설명을 올려주시면 역시 확인해보고 힌트를 드릴 예정이에요. 단 소스코드는 남이 이해할 수 있게 작성을 잘 하셔야 돼요. 변수 이름이나 함수 이름 같은 건 직관적으로 해주셔야 되고, 주석도 가능하면 많이 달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가 어려운 코드는 피드백이 거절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되고, 그리고 이 주의 시간 제한을 둔 이유는 이 제한 시간을 둠으로써 좀 더 여러분들이 의욕적으로 참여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이 챌린지를 시즌제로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뭐 일 년에 두 번 연다든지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런 식으로 저도 진행을 해본 적이 없어서 향후에 참여율이나 진행 과정에 따라서 진행 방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한 다섯 분 정도만 피드백을 드릴 예정이고요. 만약에 참가자가 많아진다면 피드백을 다 해드릴 수가 없어서 별도의 멘토단을 꾸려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본 챌린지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에스티엠 삼이 에프 사 속성으로 따라하기 강좌를 수강을 하셔야 되고, 그 이유는 이 챌린지에서 사용할 음성 코덱, 에스디카드, 뭐 캐릭터 엘시디 이런 것들 사용 방법을 강의에서 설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건 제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드웨어 실습 보드는 네이버 엠하이브 스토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챌린지를 통해서 참여하신 분들이 목표를 잡고 재밌게 개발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이런 식으로 목표 과제만 던져주고 참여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방식의 챌린지는 저도 진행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잘 될지 참여자가 얼마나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작은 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이 좀 미흡하더라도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 어, 그럼 다음 영상에서 첫 목표 과제를 공개하고 본격적으로 챌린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